쭉. <laughs> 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 갔다 구입한 삼립에서 나온 카스테라 모찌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가격은 한 3,000원 정도? 좀 비싼 편이긴 한데요. 찹쌀가루가 5%, 카스테라가 3%, 225g 제품이고요. 자, 좀 맛있게 생겼는데, 자, 이미지 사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랑은 다르겠지요. 연사 소리 좀만 더 줄이세요. 자, 금상푸드라는 데서 제조한 떡류로 되어 있네요. 자, 뭐 골고루 재료 We are the world고요. 그다음에 뭐 별건 없고 그냥 먹으면 되겠죠. 자, 딱 보니까 비주얼을 보니까 반값도 아닌데 먹어보고 싶어. <laughs> 자, 이렇게 찹쌀떡 돼 있어서 개당 한 500원 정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위쪽에다가 모찌에다가 이렇게 뿌려놨고요. 카스테라는 위만 들어간 거 얘기하는 건가? 자, 우와, 쫀득쫀득하게 <laughs> 길게 늘어나는 찹쌀. 좋아하는데, 자, 그냥 먹어봅시다. 상당히 길게 늘어나고요. 그러니까 영양 성분은 따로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데 상당히 쫄깃쫄깃하고요. 안에 팥 고명 들어가 있고, 이거만 먹어볼까? 쫀득쫀득하니 맛있네요. 저 하나 먹어봐.
안 먹어요.
하나만.
안 먹어요.
하나만. <laughs> 너 다 뺏겨 그러다가. 응.
아이,
빨리. 너무 촉촉한 거야.
음,
맛이 어때? 별로야?
음,
쫀득쫀득한 게 맛이 좋아요? 어때요?
좋아요.
좋아요? 네. 하여튼 뭐 그렇게 돼서 <clears throat> 판매되는 제품인데, 상당히 쫄깃쫄깃. 카스테라는 그냥 겉에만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반 찹쌀떡에다가 카스테라 같은 거, 뭐 그렇게 넣은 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입술 깨물었어. <laughs> 왜 그랬어? 네. 저도 좋아하지만 특히 나이 드신 부모님들 드시게 되면 상당히 좋아할 만한 제품인 것 같고요. 좀 단맛이 좀 요거 때문에 강하고 단맛은 좀 강하긴 하네요. 뭐 그런 제품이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부모님이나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선물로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이거 팥만 먹어볼까? 아, 달다. <laughs> 자, 지금 이렇게 쫀득쫀득한 독특한 카스테라 모찌 대형마트에서 한 개당 500원 정도에 판매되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쫀득쫀득한 멋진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
다야.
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